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최대감입니다. 오늘 토요일 날 시골 놀이 왔거든요. 시골은 뭐하러 왔느냐? <laughs> 아휴, 오늘 좀 쉬면 좋은데 그래도 로타리를 관리기를 가지고 좀 해야 되겠어 이렇게 왔는데, 이쪽은 지금 고추밭이고요. 저쪽은 지금 어머님 고사리 걷고 있는데 고사리하고 허브하고 같이 있고, 이 밭이 이게 큰 거에 이거를 오늘 고를 좀 내서 땅콩도 심고 꽃도 좀 심고 주로 생강도 좀 심고 여러 가지 심으려고. 요거는 이제 거름밭인데 옛날에 생각나갖고 고구마 묻어놨습니다. 싹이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는 나중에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관리기 저 앞에 한번 보이시죠? 저거 하고 이쪽 논은 이제 그 연들이 좀 쭉 심겨져 있어 갖고, 여기는 이제 주로 종근 밭이니까 종근들이 다 심겨져 있습니다. 저 앞에 밭에는 지금 곤드레하고 사과나무하고 애기꽃하고 배나무, 살구나무, 감나무 저 크게 보이고요. 장뇌삼을 좀 심어놨는데 엊그제 한번 저번 주에 보니까 캐 갔더라고요. 저쪽에 자세히 보면 모르지만 이제 오동나무가 지금 쓰러져 있는데 저거를 위에를 잘라서 한번 토종벌 들어오게 한번 유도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엔진톱이 고장나서 한번 고쳐갖고서 가봐야 되겠어요. 미나리 많죠? 아, 이거 저는 미나리가 저기입니다. 저 위에도 보면은 미나리가 되게 많은데 저것도 저기입니다. 너무 많으니까 뭐 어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시골은 저렇게 큰 나무에 배꽃 피었고요. 이거는 다 정리할 겁니다. 여기는 다 정리를 해서 여기 지금 대지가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1400평 되거든요. 1400평 되는 거를 갖다가 다가 아니고 한 800평 정도는 이제 쭉 밀어서 옛날 집입니다. 옛날 집. 옛날 집 그대로 있어 갖고 일부러 제가 저렇게 쓰러져 내비둔 거 있는데, 우리 강아지들 쭉 있고, 곤드레나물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저번에 뜯었는데 계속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연밭에 지금 이끼가 잔뜩 끼어 있고, 논둑에 지금 보면은 작약 심겨져 있고, 아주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죠 뭐. 아, 그리고 <laughs> 제가 지금 <laughs> 하나를 봐야지 되겠는데, 야, 저게 쟤들이 또 저렇게 또 있을 줄은 전혀 생각도 못했던 건데, 올챙이가 제가 이쪽 위에 논에 물이 말라갖고 여기는 물이 많고, 그래서 얘들을 제가 살려준 겁니다. 아, 얘들 이렇게 많이 또 몰려있네. 아, 신기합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아, 제가 이것도 빠질까봐 들어가지는 못하겠고, 그래도 들어가 봐야죠 뭐. 아이 뭐 한번 슬쩍, 어우, 깊이가, 아, 이 정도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아이고, 야, 아, 무디개, 새 무디개가 있네. 얘들 잘 컸네. 그래도 여기 저는 여기 뱃놀이 좀 하려고 이렇게 공간을 형성해 놨는데 아직 제가 배를 갖다 띄워보진 못했습니다. 이게 까만 게 다 올챙입니다. 여기 이렇게 쭉 있고, 저기도 쭉 있고, 이쪽에도 쭉 있습니다. 아, 얘들 신기하네. 얘들 잘 크네. 아유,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거는 뭔 나무인지 알죠? 뭔 나무 같아요, 저게? 무슨 나무? <laughs> 저거 무슨 나무인지 댓글 좀 달아줘 보실래요? 맞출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일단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열매는 빨간색이고요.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 가지 약재에 쓰이는데 아주 좋습니다.